대한민국이 또다시 모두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스텔스 무인 전투기의 등장에 현재 전세계 군사 커뮤니티 네티즌들은 엄청난 충격에 빠졌는데요. 한국을 포함한 내노라하는 군사 강국들이 무인기 시장에서의 입지를 다지고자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국방과학연구소도 우리의 차세대 전투기 KF-21 보라매의 wingman으로 저피탐 무인기 가오리 엑스투를 구상하고 개발을 추진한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이미 가오리 엑스원은 이천십사 년에 개발되었으며 비행시험에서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오십 킬로미터를 날아 한국의 무인 전투기 개발의 가능성을 열었는데요. 앞으로 무인 전투기의 도입 여부가 중요해진 이후로는 KF-21 전투기 같은 유인기 한 대와 무인기 네 대가 편대를 이뤄 유인기를 지원 및 포위하는 임무 수행이 가능해질 거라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사람이 탑승한 유인 전투기를 적진에 침투시키기 전에 스텔스 무인 편대기가 먼저 출격해 전방에서 일 차적으로 적 전투기와 전투를 벌이거나 정찰 임무를 수행하여 전투기 조종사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인기는 유인기와 동시에 임무에 투입되기 때문에 급작스러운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으며 동시에 무인 전투기는 감시 정찰, 전자파 교란, 정밀 타격 등 독자적인 자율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현재 개발 중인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KF-21 보라매와도 연계해 진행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말로만 들었을 땐 가능할까 싶지만 이제 곧 그 모습을 당당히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KF-21 전투기를 공개하면서 공격형 무인 전투기 가오리 엑스투 개발 예정을 시사한 바 있었는데요. 그런데 현무 미사일 공개 때도 그렇고 이제는 다 알만한 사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무기 개발에 관련된 보도 내용은 그대로 믿으면 안 된다는 것을 말이죠. 물론 군사 기밀이라 정확한 공개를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대략 개발을 고려 중이라고 했다면 이미 몇 년 전부터 개발하고 있다는 의미고 지금 개발 중이다라고 한다면 그건 이미 개발이 완료 단계이며 곧 공개 임박을 알리는 의미입니다. 그래서일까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국산 엔진에 관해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초음속 상승 궤도 속에서 국산 램제트 엔진을 사용하게 된다면 중력과 항력에 대응하는 에너지가 최소화하면서 엔진의 연료 소모량을 기존 저바이패스 엔진에서 이륙할 때보다 사분의 일 이하로 줄일 수 있다는 엄청난 연구 결과가 나와 세계 군사 언론들의 이목을 주목시키고 있는데요. 같은 거리로 출격하는 KF-21 전투기를 훨씬 더 높은 상공에 순식간에 도달하면서 슈퍼크루징 능력을 유지한다는 것은 국내 엔진 사업이 굉장히 발전하고 있음을 시사할 수 있으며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KF-21 전투기와 연동시키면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엔진 기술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한국과 대립하는 나라들은 KF-21 전투기의 가공할 성능이 증명됨에 따라 긴장을 놓지 않는 한편 조만간 한국산 램제트 엔진이 KF-21 블록투에 탑재될 계획이 확실시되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우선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한화에어로가 계획한 첫 번째 목표로 작년에 엔진 베이 기술력을 보강시켜 차세대 순환형 램제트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완벽히 성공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형 램제트 엔진과 비교해봤을 때 중국산 전투기 엔진의 경우 엔진과 엔진을 감싸고 있는 강제 환기 장치를 통해 엔진을 냉각시켜 비행기의 중량 및 비용 증가가 심각해 무장을 최대치로 장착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존재했었는데요. 반면 한국형 램제트 엔진은 흔히 육 세대급 스텔스 엔진이라고 불리는 차세대 기술을 접목한 엔진입니다. 쌍발 엔진의 노즐 사이에 환기구를 형성하여 엔진을 자연적으로 냉각시키고 내부의 인화성 물질이 빠져나가게 함으로써 엔진 내부에서의 심각한 균열을 방지할 수 있도록 하는 차세대 순환장치 기술력을 통해 기체의 안전성과 내구도를 향상시켰는데요. 국내 엔진 개발 관계자에 따르면 램제트 엔진은 전반적인 성능 향상과 더불어 스텔스 기능은 물론 우수한 공격 성능을 만족하는 KF-21 전투기만의 독자적인 램제트 엔진을 개발하는 게 핵심 목표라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KF-21 전투기가 고도의 열탐지 레이더 기술에 노출되지 않기 위해서 다양한 스텔스 기술이 고안되고 있으며 그중 하나의 방법으로 엔진 배기 노즐부에는 한국이 직접 개발한 로비드 기술을 적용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를 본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형 스텔스 무인 전투기의 시제기가 벌써부터 모습을 드러냈냐며 믿을 수 없다는 반응들을 보였는데요. 특히 일본 네티즌들은 대한민국의 기술력 발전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한국은 이미 KF-21 전투기가 현재 순조로운 양산 과정 중이며 한국이 기획한 스텔스 무인 전투기의 개발 속도는 놀랍도록 빠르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물론 아직 개발 단계에 있기 때문에 모든 기술을 다 완성해 적용한 상태는 아니지만 말로만 무성했던 가오리의 등장은 모두를 놀라게 하기 충분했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우리가 개발할 가오리는 저피탐 무인 항공기로서 레이더에 탐지되기 어려운 비행체 형상 설계 기술과 비행 제어 알고리즘 등 핵심 기술은 이미 개발되어 확보한 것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가오리에는 국내에서 개발한 천 시간 수명을 지닌 오천오백 추력의 터보팬이 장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초도 비행에도 나설 수 있을 거라는 이야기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과거 국방과학연구소는 가오리의 무인 정찰기 버전을 완성한 이후 꼬리 날개와 애프터버너를 추가해 고속으로 민첩하게 기동할 수 있는 공중 우세형 무인 전투기 버전을 만들어낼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이는 일반적으로 무인 전투기는 일반 유인 전투기보다 구조 개량이나 성능 향상에 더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성능이 탑재될 미래의 무인 전투기는 위험도가 높은 적군의 영역 깊숙이 침투한 상태에서 손실 변수를 최소화시킬 수 있도록 오 세대 전투기에 버금가는 수준의 스텔스 능력과 기동성을 요구받게 될 텐데요.
이에 가오리 엑스투가 정찰 임무뿐만 아니라 공중전까지 가능한 진정한 royal wingman으로 활약할 수 있으려면 내부 무장창을 갖춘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을 걸로 보입니다. 이처럼 스텔스 능력 및 데이터 융합 능력에 인공지능을 가진 비행체로 구성된 유무인 복합체계의 형태는 미래 육 세대 전투기의 표준으로 정의할 수 있는데요. 이미 방위사업청 고위 관계자가 밝혔듯이 육 세대급 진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 KF 이십일 전투기는 가오리 엑스투의 등장으로 향후 최소 오 세대급 달성은 무난해 보입니다. 해외 군사 매체들은 중국의 젠 이십이나 러시아의 수호이 오십칠 전투기를 완전한 오 세대 전투기로 보기 힘들다는 평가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스텔스 능력은 둘째치더라도 데이터 융합 능력과 엔진 추력에서 에프 삼십오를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젠 이십이나 수호이 오십칠의 스텔스 능력은 실제 검증된 적이 없어서 레이더 반사 면적이 어느 정도인지는 아무도 모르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중국이나 러시아를 엄밀히 따진다면 전투기 개발에서 한국보다 뒤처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중국에서 한국의 KF 이십일 전투기나 무인 전투기의 개발에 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는데요. 게다가 최근에는 터키가 개발한 스텔스 무인 전투기 크즐레마가 이륙에 성공하면서 각국의 무인 전투기 등장을 더욱 재촉시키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나라는 북한의 무인기가 우리 상공을 침투한 사건 때문에 더욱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유력 드론 무인기 개발업체 중 하나인 대한항공 연구진들에게도 비상이 걸렸는데요. 이는 북한의 도발 수위가 갈수록 높아지고 한반도 유사시 개입하려는 중국을 상대하기 위해선 유인기 대수로는 부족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현재 양산을 준비하고 있는 KF 이십일 전투기가 첫 실전기체 생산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한국 공군이 가진 전술기의 숫자는 오백 대를 넘기 힘들 것이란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KF 이십일 전투기가 양산되면 에프 파이브 전투기와 에프 포 전투기 퇴역분을 대체하기 위해 백이십 대 양산을 확정한 상태에 있지만 추후 에프 십육 전투기의 퇴역분이 발생하면 현재로서는 백오십 대 이상을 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때문에 KF 이십일 전투기의 양산 단가를 줄이고 생산을 더욱 늘리기 위해선 해외 수출 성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카이에서는 수출국을 늘리기 위해 스텔스 wingman 전투기 개발이 필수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한국 공군이 유사시 북한으로 침투할 핵심 전력으로 스텔스 무인기를 구상하고 있는 것처럼 KF 이십일 전투기를 수입할 수 있는 잠재적인 국가로 불리는 폴란드와 유에이이, 사우디, 필리핀 등에게 유인기보다 값싼 무인기의 수출을 추진해 적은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이들 국가는 스텔스 형상을 갖춘 KF-21 전투기의 첨단 네트워크 통신 장비를 이용해 무인 전투기까지 운용할 수 있다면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도 자신들의 국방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되기에 KF-21 전투기를 구매할 수밖에 없을 것인데요. 이를 위해 상대적으로 빠른 개발과 양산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국방과학연구소와 협력해 KF-21 관련 엔진 부품 국산화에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KF-21 엔진 국산화를 완벽하게 성공하지 못했기에 미국산 엔진을 장착하고 일 차 양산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KF-21에 완전 국산 엔진을 장착하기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그만큼 국내 엔진 개발은 순조로운 진행 결과를 보이고 있으며 최종적인 목표로 백 퍼센트 국산 화율을 진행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전투기의 심장이라 불리는 엔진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천문학적인 금액뿐만 아니라 고난이도의 기술력이 필요했기에 한국을 포함한 많은 국가들이 개발을 하지 못했던 게 현실이었는데요. 그래서 전투기를 개발하더라도 국산 엔진이 아닌 이미 검증이 완료된 미국산 엔진을 수입해와 장착할 수밖에 없었던 게 과거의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연구진들은 다른 나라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미국의 무기 종속국으로 살아왔던 탓에 이제는 완벽한 국산 전투기 개발과 엔진 개발도 직접 도맡아 하고 있고 한국의 차세대 기술력은 불과 이십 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단순히 엔진 정비에서 부품 조립을 넘어 이제는 완벽하게 제트 엔진을 제작할 수 있는 세계에서 다섯 번째 국가로 등극할 예정인데요. 그런데 우리의 엔진 개발 연구진들이 계속된 성과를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목표를 더욱 높이며 채찍질하고 있습니다. 현재 약 팔백여 개에 달하는 전투기 엔진 부품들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러한 한국 연구진들의 말도 안 되는 성과를 보고 미국 록히드 마틴에서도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 결과 지금과 같이 KF-21 전투기의 엔진을 백 퍼센트 국산화해서 만드는 것이 가능한 계획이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미국 록히드 마틴에서는 엔진은 고사하고 전투기에 들어가는 핵심 기술들도 실패할 것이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만 이젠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는 무인기 엔진 개발에 이어 새로운 계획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앞으로 KF-21 전투기에 사용될 이만 사천 파운드급 엔진을 카이와 긴밀한 업무 협력을 맺고 이만 사천 파운드급으로 개량해 쌍발 엔진을 통해 엔진 공기량을 획기적으로 증대시킬 것이며 이 모든 계획을 이천삼십 년까지 완료하겠다는 목표를 공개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